전국에 계신 피아노 치는 할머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피아노 치는 할머니가 될래 방장 배영호입니다. 오늘은 우리 초보 피아노 치는 할머니들 여러분께 잔소리 몇 가지 좀 하려고 합니다. 이 초보일수록 기본에 충실해야 되는데 우리 할머니들이 그 흔히 저지르는 실수가 몇 가지 있어서 오늘은 딱 그중에서 세 가지만, 세 가지만 제가 잔소리를 좀 할 테니까 어, 잘 듣고 여러분들도 나도 혹시 그러지 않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또 만약에 그런다면은 한번 제가 가르쳐 드리는 방법으로 한번 고쳐보시길 바랍니다. 아, 먼저 잔소리 첫 번째, 첫 번째는 제가 맨날 강조했던 거죠. 손 모양을 이쁘게 하자. 손 모양을 이쁘게 하자.
자, 손이 이렇게 펴져 있으면은 일단은 보기가 무엇보다도 안 좋고, 두 번째는 빠른 passage에서 손가락이 돌아가기가 힘들고요. 그 다음에 결정적으로 피아노의 가장 큰 장점은, 피아노라는 악기 이름이 왜 피아노인지 제가 뭐 나중에 한번 기회가 있으면 설명드리겠습니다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피아노와 포르테가, 즉 살살 치는 거하고 세게 치는 거가, 즉 피아노와 포르테가 구분이 된다고 그래서 이 악기 이름이 피아노 포르테였다가 너무 길다 그래서 피아노만 남아서 지금 이름이 피아노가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피아노 연주를 하려면은 바로 이 강약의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손가락을 이렇게 피고 있어서는 세게 치는 것이 어렵습니다. 우리가 주먹으로 때릴 때 요렇게 때리면은 안 아프잖아요. 이렇게 권투 선수들처럼 이렇게 이렇게 때리면, 직각으로 때리면 더 아프듯이 손가락이 이렇게 서 있어야 더 강한 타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악보 피기 전에 먼저 피아노 뚜껑 열고 손을 가지런히 건반에 놓고 어, 손이 이쁘게 잘 모여져 있는지, 그 다음에 손이 이렇게 구십 도로 잘 꺾여져 있는지 보면서 연습을 하라고 그랬죠. 다섯 개의 손가락 끝이 다 건반에 닿아 있는 상태에서 일 번 손가락만, 또 이 번 손가락만, 삼 번 손가락만, 사 번 손가락만, 오 번 손가락만 이렇게 치는 연습을 하라고 했죠. 오늘은 거기에 나가, 더 나아가서 손가락 힘도 기르고 손 모양을 잡을 수 있는 좀 더 난이도 있는, 어, 제가 어떤 미국 책을 보다가 거기 미국 책에 어떤 교수님이 써놓으신 방법인데, 근본적으로는 저와 같은 방법인데 이분은 어떻게 하라고 그랬냐면은, 저는 손가락 끝 다섯 개가 건반에 닿게 유지한 채로 누르라고 그랬는데요. 이분은 더 나아가서 다섯 개 건반으로 다 누르라는 겁니다. 다 끝까지 다 누른 상태에서, 누른 상태에서 자, 처음에 일 번 손가락만, 나머지 네 개 누르고 있어야죠. 그 다음에 이 번 손가락만, 나머지 네 개 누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삼 번 손가락만, 사 번 손가락만, 그 다음에 오 번 손가락만, 이렇게 하면 손가락 힘도 길러주고 이렇게 하면서 손가락 모양이 이쁘게 유지되고 있는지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연습을 악보를 피기 전에 여-, 최소한 열 번, 이게 다섯 개 손가락이 다 하는 거를 한 세트로 해가지고 열 세트 오른손 왼손 모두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단소리는 손가락 번호입니다. 우리 할머니들은 일단 당장 음표의 계이름 보는 게 급하고 또 계이름을 내가 미라고 읽었어. 근데 그 미소리를 빨리 내는 게 급하니까 급한 대로 막 그냥 아무 손가락이나 가서 미소리를 내려고 하는 경향이 없잖아 있는데, 초보일수록 손가락 번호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잘 치게 되면 손가락 번호가 안 중요하냐? 잘 치게 돼도 손가락 번호가 매우 중요합니다. 아, 우리 뭐 초보들이 보는 악보니까 손가락 번호가 써 있는 거죠? 아닙니다. 쇼팽이나 리스트나 뭐 모차르트, 베토벤 다 아주 중요한 부분에는 꼭 손가락 번호가 써 있고요. 그 손가락 번호대로 하지 않으면은 연주가 불가능합니다. 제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뭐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 손가락 번호대로만 해야 연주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초보일 때 어, 손가락 번호가 쉬울 때 손가락 번호를 제대로 지키는 거를 정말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리고 손가락 번호를 지키는 것에서 중요한 것 한 가지 더는, 자, 손가락 번호가 이렇게 옮겨가잖아요. 손가락 번호가 옮겨갔을 때 나머지 손가락들도 같이 따라가서 그 옆에서 쫙 정렬을 해야 됩니다. 무슨 이야기냐 하면은, 자, 지금 이 악보에 보면은 어, 지금 이 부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파솔라시도 일, 이, 삼, 사, 오를 했죠. 그 다음에 저 아래 도를 일 번으로 친, 치면은
손가락이 위에 도에서 아래 도로 내려가는 순간 나머지 네 놈도 같이 옆에 가서 쫙 정렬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도, 도 치고 여기서 그냥 뭐 그 딴짓하고 있으면 안 된다. 도 바로 내려가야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자, 이 악보에 보셨듯이 도를 일 번으로 치면 자동으로 우리 네 번째 손가락은 어디에 가 있을까요? 네, 파에 가 있겠죠. 그 다음에 솔은 당연히 오 번 손가락이 이미 가 있을 겁니다. 도에 일 번 손가락 가는 순간 나머지 손가락이 따라왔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여기 손가락 번호대로 이,
물론 뭐 마지막에는 이 시를 쳐야 되기 때문에 손가락 번호가 같은 레인데 삼 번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이 손가락 번호들, 이 악보에 있는 손가락 번호들을 에이 뭐 맞는 음만 연주하면 되지 이렇게 무시하지 마시고 손가락 번호를 철저하게 지키셔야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잔소리는 음표에 관련된 건데, 우리 음표는, 그러니까 콩나물 대가리요. 콩나물 대가리는 우리에게 두 가지 정보를 줍니다. 첫 번째 정보는 음의 높낮이죠. 그러니까 솔인지 도인지 또 도라도 높은 도인지 아랫도인지 뭐 이런 음정을 우리한테 알려주고, 두 번째 어떤 정보를 주냐면 음의 길이를 알려줍니다. 그런데 우리 초보 할머니 분들은 일단은 이 콩나물 대가리가 나타내는 음정이 뭔지를 빨리빨리 봐야 된다는 생각에서 그, 그것만 너무 신경을 쓰다 보니까 음의 길이를 신경 쓰지 않고 똑같은 음의 길이로 연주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면, 가령 이런 악보가 있다고 치면 이 악보를 이렇게 연주한다는 겁니다. 자, 이래가지고는 이게 무슨 노래인지 알 수가 없겠죠. 이 분음표는 이 분음표니까 두 박자, 사 분음표는 한 박자, 팔 분음표는 반 박자. 이렇게 그 길이를 충분히 살려서 연주해야 무슨 노래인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 곡은 처음에 솔은 이 분음표니까 길게 솔, 둘, 그 다음에 팔 분음표니까 짧게 반 박자, 솔, 둘, 셋, 도, 라, 둘, 파, 솔, 라, 시, 도, 둘, 도, 둘. 이런 식으로 음표의 길이를 살려서 연주를 해야 우리가 아는 노래가 되죠. 근데 이런 반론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선생님, 아니 제가 초보라 가지고 이 팔 분음표를 어, 빨리빨리 연주할 수가 없는데 그럼 어떻게 하라는 얘기입니까? 그래서 내가 그래서 팔 분음표를 느리게 연주하는 건데 이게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 자, 팔 분음표를 빨리빨리 연주하기가 너무 힘들다. 그러면은 팔 분음표를 내가 연주할 수 있는 속도만큼 사 분음표, 이 분음표도 천천히 해야죠. 우리 초등학교 어린이들 가장 흔하게 저지르는 실수가 뭐냐면은 쉬운 부분은 막 빨리 하고 어려운 부분이 나오면 막 두 배로 느리게 하고 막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그것은 음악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팔 분음표를 빨리 할 수 없어. 그러면 처음부터, 처음 시작할 때부터 사 분음표부터 이 분음표부터 천천히 연주하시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서 이 속도로 할 수가 없어. 나는 그냥 이 속도로 밖에 할 수가 없어. 팔 분음표를. 그러면은 이게 도레 하나 둘 이런 속도잖아요. 그러니까 하나 둘 속도로 가면 됩니다. 처음에 이 분음표니까 솔, 둘, 도레, 미, 파, 솔, 둘, 셋, 도, 하나, 둘, 파, 솔, 라, 시, 도, 둘, 도, 둘. 팔 분음표를 빨리 연주하라는 말이 아니라 사분음표와 이분음표와 팔분음표 뭐 또는 십육분음표가 통일된 길이를 가져야 된다는 거죠. 반박자면 반박자, 한 박자면 한 박자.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은 메트로놈을 틀어놓고 연습하는 것이 제일 좋지만 우리 할머니 여러분들, 특히 초보 여러분들은 메트로놈 소리만 들리면 정신 사나워서 뭐 못하겠다고 그러니까 오케이, 메트로놈은 그러면 안 하더라도 어쨌든 이렇게 그 음표의 길이도 좀 더 신경을 써서 어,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린 잔소리 세 가지 정리드리면, 첫 번째, 손 모양 이쁘게 하기. 이거는 뭐 언제든지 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두 번째, 손가락 번호 철저하게 지키기. 그리고 손가락 번호 지킬 때는 뭐다? 내 손가락이 하나가 손가락 번호 지시가 있어서 이동을 해 갔으면 나머지 네 손가락도 그 옆에 가서 딱 정렬을 하고 있어야 된다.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 그다음 마지막 세 번째 잔소리는 음표는 음정뿐만 아니라 음의 길이까지 우리한테 알려주는 거니까 정확하게 음의 길이를 지켜서 이분음표는 두 박자, 사분음표는 한 박자, 팔분음표는 반 박자의 길이를 지켜서 연주를 하려고 노력하자. 이 세 가지 잔소리 오늘 드렸습니다. 우리 할머니 여러분들 연습하실 때 요 세 가지 꼭 지켜서 연습해 주시고요. 피아노와 함께 즐겁게 생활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